최상목 경제부총리는 경제관계 장관회의 겸 산업경쟁력 강화 관계장관회의를 주재하고 통상위기 대응 방향을 점검했습니다. 최 부총리는 내수 회복 지연 등 구조적 어려움을 겪는 우리 경제에 관세 폭풍이라는 먹구름이 드리워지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그러면서 전례 없는 통상위기를 맞아 비상 상황에 맞는 과감한 지원을 신속하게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정부는 통상환경 변화에 대응하기 위해 수출 바우처를 1,000억 원 증액합니다. 위기대응 특별대출 프로그램을 신설하고 중소기업 대상 긴급 경영안정자금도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수출시장 다변화와 산업 경쟁력 강화 등 구조적 개편도 적극 나섭니다. 첨단 기술에 대한 정부 R&D 투자를 확대하고 대체시장 발굴을 위한 마케팅 지원을 확대합니다. 최근 관세 영향으로 우려가 큰 자동차 산업이 국내 생산 기반을 유지할 수 있도록 내수 활성화 대책도 함께 내놨습니다. 최 부총리는 부품기업 등 관세 피해 기업을 긴급 지원하고 기존 13조 원 규모의 특별 정책금융에 2조 원을 추가 공급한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올해 상반기 운용 예정이던 전기차 보조금은 연말까지 연장하고 최대 40%였던 정부 보조율도 80%까지 올립니다. 이외에도 자율주행 등 미래차 기술의 국가 전략기술 지정을 추진하겠다고 설명했습니다.